안녕하세요. 주말농장 사과제입니다. 원래는 뭐 아주 긴 장마로 인해서 탄저병이 심하고 갈반병도 심하고 지금도 탄저병은 진행 중에 좀 있는 듯 하고요. 저희 사과밭은 또 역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역병은 뭐 고추나 여러 가지 작물에 발생하지만 사과나무 밑에 하단부 지표면에 발생하는 역병이 주로 발생합니다. 저는 지난주에 이렇게 한번 살포를 방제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지난주에 역병이 발생해서 락스를 소독을 하고 이렇게 테이프로 감아 놨었는데요. 진행이 더 이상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 추가로 방제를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고추 역병에 치는 명이라는 이렇게 생긴 약을 간주 겸 나무 하단부에 살포를 했고요. 오늘은 또 이렇게 유한락스 이것을 해서 원액 그대로 부어서 여기서 나무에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나무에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페인트를 다시. 자, 이 나무도 역병이 상당히 진행이 됐습니다. 아침에 이제 락스를 소독을 뺑 돌아가면서 뿌려 놓고요. 그 다음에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페인트로 도포를 해주고 있습니다. 역병약을 검색을 해보니까 특별히 사과나무에 칠하는 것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